9-가-1 급식 실시 현황 항목에 대해 작성자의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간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이며 공시시기는 매년 5월 연일에 공시됩니다. 자료 기준일은 당해 학년도 4월 1일이며 종식 기준으로 급식 운영 방식, 급식 대상 학생 수 및 비율, 급식 담당 인력, 배식 장소가 공시됩니다. 분교장 별도 입력 항목이며 통합학교 공동조리교는 학교별로 각각 공시됩니다. 급식 미실시 학교의 경우 제외 처리되므로 총괄 담당자가 제외 항목 관리 메뉴에서 제외 처리가 완료되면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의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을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이 완료되면 공시자료 마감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제외 처리된 항목도 마감을 해주셔야 확인자 마감 및 관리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병설 유치원생은 제외되며 특수학교의 전공과 및 유치부도 제외됩니다. 작성자인데 상단의 학교정보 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정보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권한 담당자분께 학교정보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면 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은 하지 않고 자료 취합을 하는 항목으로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의 자료 취합 메뉴에서 공시연도와 공시차수를 확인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신 후 해당 공시 항목을 선택하여 취합 버튼으로 취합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취합 작업이 완료가 되면 취합자와 취합일시, 진행상태, 취합 데이터 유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진행 상태가 취합 완료로 보여지고 취합 데이터 유무가 유로 보여진다면 정상적으로 취합이 완료가 된 것이므로 자료 등록 메뉴에서 취합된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작성자인데 자료 취합 메뉴에서 해당 공시 항목이 조회되지 않거나 자료 등록 메뉴에서도 해당 공시 항목이 조회가 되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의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운영 방식은 직영급식, 전부 위탁, 일부 위탁으로 구분되며 종식 기준으로 운영 방식을 선택하고 전부 위탁 또는 일부 위탁을 선택할 경우 업체명은 반드시 기재되어야 합니다.
운영 방식에 대해 구체적인 구분 및 정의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동급식 실시학교 및 중고등학교 통합학교의 공동급식 및 공동조리교의 경우 조리교의 운영 방식을 입력합니다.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유의사항 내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조식, 중식, 석식의 운영 방식이 상이할 경우 중식 기준으로 선택하고 입력합니다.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유의사항 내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급식 학생 수는 당해년도 4월 1일 기준 급식 학생 수를 입력하고 당해년도 4월 1일 기준의 전체 학생 수를 초과할 수 없습니다. 전체 학생 수는 공통사항관리 메뉴에 2019학년도 전체 학생 수가 자동으로 연계되어 보여집니다. 통합학교 공동조리교는 학교별로 각각 공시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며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유의사항 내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급식 담당 인력은 당해년도 4월 1일 기준으로 영양교사, 조리사, 조리원 인원수를 입력하고 급식 담당 인력에 대해 구분 및 정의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조사 기준일 현재 휴직, 장기 휴가로 대체 근무자가 채용된 경우에는 휴직자를 제외하고 단기 대체 근무자를 포함하여 입력합니다. 공동조리 학교의 경우 원소속 학교에서 급식 담당 인력을 기재하며 위탁업체 소속의 급식 담당 인력은 조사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유의사항 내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배식 장소는 학생들이 급식을 먹는 장소로 식당, 교실, 식당과 교실 중 선택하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취합된 원자료가 잘못된 경우에는 급식 메뉴에서 원자료를 수정한 후 다시 자료 취합을 하거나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수정하시면 됩니다. 구체적인 원자료 메뉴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입력 근거 자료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료 취합하는 항목의 경우 입력 근거 자료는 자동으로 등록이 되므로 자동으로 등록된 입력 근거 자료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취합 후 자료를 수정하지 않았더라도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2018년도부터는 데이터 정확성 제고를 위하여 전년 대비 데이터 차이 발생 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전년 대비 10% 이상 차이 발생 팝업창이 보여집니다. 급식 학생 수, 영양교사 수, 조리사 수, 조리원 수에 대해 전년도 자료와 현재년도 자료를 비교하고 있으며 입력한 자료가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고 입력한 자료가 이상이 없는 경우에는 그대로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정상적으로 저장이 가능합니다. 임시저장 버튼은 자료를 등록하는 도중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다른 업무로 인하여 등록을 완료하지 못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임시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공시 항목명 앞에 임으로 보여지며 기존에 입력한 자료는 임시로 저장이 되어 처음부터 다시 입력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유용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임시저장 상태에서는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므로 임시저장 후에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으로 등록 작업이 완료가 되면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공시연도와 공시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하신 후 해당 공시 항목에 제출자료 검증 항목을 선택하여 공시제출자료 검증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검증 항목 내용이 본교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도 모두 선택하여 공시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자료 검증이 완료가 되면 최종 검사 일시와 진행 상태가 확인되며 진행 상태는 정상 또는 오류로 보여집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로 보여지는 경우에는 오류 글자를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하고 자료가 잘못 입력된 경우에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수정 후 다시 공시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 사정에 따라 인정오류인 경우에는 인정오류 사유를 입력하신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오류 글자가 인정으로 변경되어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인정오류 사유를 입력하신 후 다시 공시제출자료 검증을 하게 되면 기존에 저장된 인정오류 사유가 삭제되어 오류로 보여지니 이 점 유의하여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인 경우 작성자 마감 작업이 되지 않으니 정확한 자료로 수정한 후 다시 공시제출 자료 검증을 하여 정상으로 보여지도록 하거나 인정 오류인 경우 반드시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제출자료 검증은 작성자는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만 조회되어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자료 검증이 가능하며, 총괄 담당자는 제출자료 검증 대상 전체 공시 항목이 조회되어 제출자료 검증 대상 전체 공시 항목에 대해 제출자료 검증이 가능합니다. 다만 작성자 마감, 확인자 마감, 관리자 마감 등 마감 작업이 되면 제출자료 검증이 불가합니다. 제출자료 검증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제출자료 조회 메뉴를 클릭하여 정상적으로 자료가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근거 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된 입력근거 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와 입력근거 자료 조회 메뉴는 작성자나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정보공시 권한이 부여되어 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파일로 자료를 등록하지 않는 항목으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작성자 마감하는 방법은 해당 공시 항목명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으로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가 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와 작성자 마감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9-가-1 급식 실시 현황 항목에 대해 작성자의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